네, 안녕하세요. 체조선수 양학선입니다. 네, 저번 인천 아시안게임 같이 나갔던 친구인데요. 네, 거기서 은메달을 땄고 그다음에 복싱에서 지금 활동하고 있는 김현규 선수를 통해서 제가 이번에 릴레이를 받게 됐습니다. 네, 일단은 제가 운동선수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운동을 할 때 체조화라고 하는 건데요. 네, 이제 운동을 마루 운동이나 도마 훈련을 할 때 신는 신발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이거는 지금 포장지가 찢어졌는데 제가 이거 만들려고 사놨다가, 그리고 왜 만들려고 사놨냐면은 이게 보시면은 런던 타워 브릿지예요. 제가 근데 런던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땄기 때문에 네, 좀 저한테 좀 소중한 뜻이 있지 않나 해서 이렇게 만들려고 샀는데 네, 좀 포장지가 찢어졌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거는 제가 런던 올림픽을 뛰고 나서 네, 이렇게 좀 기념 메달로 이렇게 만들었는데 네, 이거를 이번에 이렇게 기부 물품으로 세 가지를 정했습니다. 네, 일단은 뮤지컬 배우의 지금 이충주 배우님을 첫 번째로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요. 네, 두 번째로는 저 체조 후배인데 네, 체조 선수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인천 아시안게임에서도 단체 은메달, 그리고 개인에서 동메달 딴 정민수 선수, 그리고 세 번째 지금 이 앞에 있는 평창올림픽에서 또 지금 이렇게 기대를 받고 있는 최재우 모굴스키 선수를 지금 이렇게 세 명 추천하겠습니다. 기부박수 화이팅!